송파 그리고 서초는 7월 들어서 한 건의 거래도, 이 월세조차도 감소, 갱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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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세 매물 더 축소되겠죠. 극명하게 대비되는 어떤 양극화 시장이 될 텐데 9억에서 12억대, 좀 넓게 보면 10억대까지의 아파트 움직임이 매수의 경험이 있으신 분들의 선택지는 과연 무엇이 될까? 강력한 무서운 하락의 시장은 오지 않을 것이라고. 안녕하세요. 사다리경제 유선영입니다. 정부의 강력한 대출 규제가 발표된 지 일주일이 됐습니다. 많은 시장에 좀 변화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일단 거래량 자체가 조금 위축되는 느낌, 그리고 일부 물건들은 급하게 정리가 돼야 되는 물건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금씩 호가를 조정해서 거래되는 상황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지역별로는 강남 같은 경우에는 강남 3구 중에서는 이제 송파 그리고 서초는 7월 들어서 한 건의 거래도 지금 확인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장의 변화들이 조금 나타나고 있지만 이 여러 언론과 또 여러 가지 시장에 대한 분석들이 조금 잘못된 분석들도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시장 변화, 앞으로 어떻게 될지, 물론 여러 가지 또한 추가적인 규제책이 나온다든가 여러 가지 변수들이 있겠지만 시장의 큰 틀의 방향 어떻게 우리가 읽어나가면 될지 오늘 그런 이야기를 좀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기사가 하나 조금 눈에 띄는 기사가 있어서 이 내용을 먼저 좀 살펴볼까 합니다. 자, 오늘 기사 중에 이런 기사가 났습니다. 서울 전세 7천 가구 증발, 월세 속도 붙나, 월세화 속도가 붙는가, 이렇게 기사 제목이 나와 있는데요. 뭐 이런 기사가 나올 만하죠. 왜냐하면 지금 이번에 강력한 대출 규제 중 하나가 조건부 전세자금 대출에 대한 제한이 들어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임차인들은 하등의 관계가 없어도 집주인이 바뀌는 상황에서 임차 전세로 들어가게 될 경우에 전세자금 대출에 제한이 걸려버리는 상황이 됩니다. 가뜩이나 전세 매물이 아래 옆에 보시는 것처럼 급격하게 감소하고 있는데 여기 더해서 더 전세가 공급이 될 수 없는 환경에 놓여 있는 게 사실입니다. 다시 얘기해서 현재 유통되고 있는 매물 자체가 워낙 줄고 있는 상황 속에서 더군다나 이 전세 대출에 대한 규제까지 더해지면서 전세 매물은 더 급감할 것이다. 그런데 여기에 조금 맹점이 있어요. 바로 월세화가 속도가 붙느냐라고 이렇게 기사가 되어 있는데요. 사실 월세도 지금 보시면 이것도 월세 매물이거든요. 월세 매물도 지금 사실 감소 추세에 있습니다. 월세가 지금 줄어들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요. 문제는 지금 이 기사가 하나 놓친 게 있다는 거예요. 뭐냐면 대출을 쓸 경우에, 대출을 끼고 집을 사는 경우에 이제 입주뿐 아니라 월세를 활용하는 매수가 있다라는 것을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상당수의 이제 그 매수를 하시는 분들 중에 30대, 40대 매수 수요가 많다는 것들은 여러분이 계속 기사를 통해서 접하고 계실 텐데요. 이렇다 보니까 실거주를 꼭 내가 그 집에서 해야 되는 상황이 아닌 경우나 또는 당장 실거주를 하기에는 좀 여러 가지 여건이 안 되시는 분들 중에도 월세를 활용해서 대출을 많이 써서 집을 매수하시는 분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월세 보증금 일부와 월세 그리고 대출을 받는 수 있는 한도를 받아서 집을 매수하시는 생애 최초 자금 대출을 쓰시거나 이런 분들이 있었는데 이게 지금 제한이 걸렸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월세를 끼고 집 사는 것도 안 되는 상황이 되는 거죠. 다시 얘기해서 지금 월세화가 속도가 붙나 하는데 이 월세조차도 공급 감소가 일어날 가능성이 줄어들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이야기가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지금 큰 문제가 대두되고 있는 것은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이 자료를 보시면 최근에 이 기존의 임차인들조차도 잘 이동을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가뜩이나 전세 지금 가격이 계속 올라가는 상황이고 2년 전에 전세 계약을 썼던 경우에는 굉장히 낮은 전세 가격으로 입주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다 보니까 임차 다시 2년 재갱신을 하시거나 갱신 청구권 써서 갱신하시거나 또는 그냥 계약을 다시 연장하는 그러한 계약들이 지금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더 심화될 가능성이 높아요. 지금 보시면 공덕 삼성 1차 여기도 보시면은 지금 계약, 재계약, 갱신, 재계약, 갱신 이렇게 거의 전세 한 페이지 지금 전세 전월세 계약 중에서 상당수 많은 계약이 반 이상인 것 같습니다. 반 이상이 지금 갱신 계약 또는 이제 연장 계약을 쓰고 있다라는 거죠. 자, 왕십리 센트라스, 왕십리 뉴타운의 센트라스도 보시죠. 지금 보시면 여기도 재계약, 갱신, 갱신, 재계약, 재계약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한 50% 이상이 어떤 갱신 계약으로 또는 연장 계약으로 지금 확인이 되고요. 재계약권이나 갱신 계약권. 또 광장 현대 3단지도 볼까요? 광장 광진구에 여기 역시 갱신, 재계약, 갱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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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계약, 재계약. 엄청나게 많은 거래들이 지금 대다수가 갱신이나 재계약으로 해서 계약이 진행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계약들이 앞으로도 더 늘어날 가능성이 있어요. 그리고 또 한 페이지 넘어가 볼까요? 지금 남가좌인 DMC 파크뷰자입니다. 여기도 역시 와, 여기도 보세요. 갱신, 재계약, 갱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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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갱신. 지금 거의 신규 계약건은 거의 몇 개 보이지 않는 상황입니다.
길음 뉴타운의 4단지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도 갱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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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갱신. 지금 신규 계약 건수가 그렇게 많이 눈에 띄지 않는 상황을 여기서도 확인할 수 있고요. 관악구의 관악 드림타운 여기 역시 지금 갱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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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갱신. 그러니까 신규 계약건이 거의 50% 수준 정도밖에 되지 않거나 그보다 더 작은 단지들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 상당수의 많은 아파트들이 지금 임차인분들이 새로 신규 어떤 전세를 찾아서 움직이시는 수요가 많지 않고 그 자리에서 다시 연장 계약을 쓰거나 갱신 계약을 쓰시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이게 뭡니까? 지금 현재 매물이 유통되고 있는 매물이 적지만 더 적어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얘기가 됩니다. 왜냐하면 전세자금 대출도 조였죠. 그리고 전세값은 올라가죠. 이러다 보니까 전세 임차인들 계속 새로운 전세 찾아 움직이시기보다는 되도록이면 있던 집에서 조금 더 사시는 방향을 선택하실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부분들은 통계에서도 확인이 됩니다. 제가 이제 항상 체크하는 제가 만든 데이터죠. 그래서 전월세 갱신 비중을 좀 찾아보면은요. 지금 신규 계약건이 파란색이고 빨간색, 주황색이 지금 갱신 계약건인데 작년 4월부터 해서 지금까지 전세 신규 계약건은 자꾸자꾸 감소하는 추세이고요. 갱신 계약건의 비중이 자꾸자꾸 증가하는 것을 눈에 띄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 임차인분들이 지금은 새로운 전세를 잘 찾아가지 않고 다시 계약을 연장하시는 분이 많다라는 겁니다. 거의 50% 지금 수준에 다다랐는데 이게 더 늘어날 가능성이 높아졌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세 매물 더 축소되겠죠. 월세도 지금 공급이 잘 될 수가 없는 구조입니다. 대출을 써서 집을 월세를 끼고 사는 거 거의 지금 불가능한 상황이 되었고, 플러스 더해서 이제 전세를 월세로 전환하면서 안정자금 대출, 생활안정자금 대출이나 이런 부분을 대출을 활용하시는 것도 지금 제한이 걸려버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월세로 내가 임차인으로서 집을 찾아가기에도 제한이 많이 걸릴 수밖에 없는 상황, 월세 매물도 감소할 수밖에 없다. 또 있습니다. 2018년도에 임대사업자를 적극적으로 장려했었던 게 문재인 정부였죠. 그런데 아파트는 어느 순간부터 등록이 불가능하게 되었고요. 2018년도에 많은 분들이 아파트를 임대사업자로 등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2026년이 그 8년 임대기간이 만료가 되는 시점이 됩니다. 그러면은 많은 분들이 이제는 임대사업자로서 그 5% 요율을 지키던 것들을 더 올려서 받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낮은 금액으로 임대사업자 아파트에 입주하셨던 분들이 이제는 그 금액으로는 불가능한 상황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높은 임대료가 예상되는 상황이고요. 그렇게 되면서 더 낮은 어떤 임대료로 임차할 수 있는 집들이 점점 적어지게 된다라는 얘기가 되는 것이죠.
이런 상황 속에서 지금 정부가 강력한 대출 규제를 내면서 매수 수요를 억제한다는 이점은 있을 수 있겠지만 매수 수요가 억제되는 것만큼이나 중요한 임차에 대한 공급 자체를 굉장히 급감시키는 어떤 문제가 발생하게 되었고요. 여기에 이번에 굉장히 좀 아쉬운 것은 그 정비사업 쪽에 대한 대출을 굉장히 제한을 하게 되었다라는 점이죠. 이주비부터 해서 잔금대출 이것들 다 막게 된다면 지금 현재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아직까지 관리처분 인가를 받지 않은 사업장들 굉장히 타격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사업이 지연되기 굉장히 쉬운 상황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결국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데요. 오늘 기사죠. 삼성물산에서 개포 우성 7차에 대한 사업비를 전액 최저금리로 책임 조달하겠다. 이렇게 나왔다라는 겁니다. 이게 무슨 얘기죠? 그러니까 지금 여러 가지 자금에 대한 어떤 여건들이 안 좋을 사업장들을 위해서 우리 자금력 있는 우리 일군 건설사인 삼성에서 너희 자금을 대줄 테니까 우리에게 사업을 수주해줘 라고 사업을 맡겨줘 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게 우리 개포 우성 7차 그 조합원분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소식이겠지만요. 전체적으로 생각해 본다면 굉장히 좀 안타까운 소식이 될 수 있죠. 무슨 얘기냐? 이렇게 일군 건설사인 삼성물산이라든가 대우라든가 이렇게 탄탄한 건설사들이 아무 곳에 가서나 자금을 다 100% 책임 조달하는 방식으로 할 일은 없죠. 결국은 핵심적인 지역들, 어떤 타이틀을 걸기 좋은 사업장들, 한강변 또는 어떤 대표적인 색깔을 띄워줄 수 있는 그런 지역들, 그런 사업장들만 지금 이런 건설사들이 접근할 것이고, 결국은 잘 갈 곳들만, 일군 건설사들이 노릴 만한 곳들만 정비사업 진행이 원활할 수밖에 없는, 지금 정부가 굉장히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극명하게 대비되는 어떤 양극화 시장이 될 텐데, 이 또한 양극화를 더욱 조장하는 상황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공급을 급감하게 만들고 어떤 정비사업의 빠른 사업 진행을 막게 함으로써 우리 시장에 굉장히 큰 부담으로 작용하는 공급 물량의 어떤 부족, 이것들을 결국 계속 더 가속화시킬 수밖에 없는 환경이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제가 판단할 때는 정부가 지금 이번에 대출 규제를 시행하고 단기의 시장의 움직임이 이렇게 조금 움츠러드는 모습을 보고 효과가 있구나, 만족스러워하는 그러한 좀 느낌인데요. 이게 어쩌면 더 무서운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는 것을 아직은 좀 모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부동산 정책은요, 규제를 쓸수록 더 역효과가 나타난다는 것을 우리가 많은 과거 사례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판단할 때 앞으로 시장은요, 일단 지금 가격이 굉장히 저렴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좀 노도강이라고 하는 곳들의 가격 상승을 기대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안타깝게도 저는 좀 그렇게 판단하지는 않아요. 6억 대출을 써도 9억까지, 8억 5천까지는 매수가 가능한 물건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기사들이 있던데, 사실상 이 노도강에 있는 아파트를 6억씩이나 대출을 끼고 사실 분들이 그리 많지를 않을 것이라는 것이 제 견해입니다. 그것은 조금 더 시간이 흘러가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 지금 약간 우리가 중위권 위치하고 있는 중하위 급지들의 어떤 시세가 조금 더 탄탄하게 위로 올라가 주어야, 상향되어야 그 다음 어느 정도 자금을 갖고 있는 소득이 높으신 분들이 6억이라는 대출을 최대한 써서 매수를 할 수 있는 어떤 과감한 용기 그리고 결단이 내려지게 되어 있는데, 이 사실 노도강 아파트들은 그러기에는 조금 매력도가 좀 떨어진다고 인식될 가능성이 높아요. 특히나 첫 집을 매수하시거나 무주택이신 분들이 집을 사실 경우에 이제 조금 더 입지적으로 더 좋은 지역을 선호하실 가능성이 높다 보니까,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지금 일단은 최상단 강남 3구를 비롯한 마포 성동 지역이라든가 고가 아파트 20억 이상 넘어가는 고가 아파트들은 조금 거래가 약간 주춤할 수밖에 없는 것은 당연한 사실이고요. 15억 이상까지도 저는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12억대부터는 이제 자가를 매도하면서 갈아타실 분들은 움직이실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제가 볼 때는 한 9억에서 12억대, 좀 넓게 보면 10억대까지의 아파트 움직임이 조금 더 견고한 흐름을 좀 보여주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판단하고 있고, 실수요자들의 매수세를 좀 부채질할 가능성이 높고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시간이 흘러가면서 이 하단에 있는 어떤 입지들도 가격이 같이 움직일 가능성이 높겠다. 다만 이것은 오래갈 이슈가 아니고요. 제가 판단할 때는 이제 한 2, 3개월 상황을 좀 지켜보면서 추가적인 규제가 나오는지를 좀 잘 우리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과거에 또 대출 규제가 강하게 작동했을 때 역시 5, 6개월 이상 시장이 많이 움츠러들지 않았고, 또한 이에 따라서 빠른 어떤 풍선 효과들을 일으켰었습니다. 근데 과거에 뭐 10억 초과 대출이 되었을 때는 아예 그 매가 자체를 딱 막아버렸기 때문에 그 매가가 제한이 걸려버렸다 보니까 확실하게 지역에 대한 어떤 이동이 나타났다고 한다면, 지금은 대출에 대한 규모로 판단하다 보니 제가 볼 때는 아직까지 한 10억 전후의 아파트들의 거래는 좀 견고하게 나타나지 않겠는가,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고요. 공급이 부족한 상황 속에서 과연 이제 실수요자분들 그리고 경험이 좀 쌓여 있는 어떤 매수의 경험이 있으신 분들의 선택지는 과연 무엇이 될까? 앞으로 지켜봐야 될 부분이고, 많은 분들이 지금 오늘 보니까 하락에 대한 그런 유튜브 채널들이 굉장히 신나서 많은 썸네일들이 눈에 띕니다. 하지만 제가 볼 때 그들이 원하는 어떤 강력한 무서운 하락의 시장은 오지 않을 것이라고 판단합니다. 지금 시장 잘 관찰하시고 기회가 포착이 된다면 빠르게 결단력 있는 행동으로 연결하시는 그런 기회를 잡으시는 시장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알찬 내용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사다리경제 유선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